안녕하세요. 린생극장 린저씨입니다. 아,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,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면 좀 아시는 분들 계실 텐데 사스가님께서 제보해주신 영상이고요. 지금 제가 어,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시점이 오늘 점검이 바로 끝난 직후입니다. 점검이 끝나고 나서 보스가 젠이 될 때 몇 분에 어떻게 젠이 되는지 일정한 규칙이 있어요. 그 규칙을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보 주신 내용에 따르면은 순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똑같이 좀 일률적인 순서를 가지고 있고요. 만약에 이제 첫 보스가 떴을 때 이미 떠있는 보스들은 상관이 없고, 처음 뜨는 보스가 만약에 열 시에 떴다 그러면은 다음 뜨는 보스는 전에 떴던 보스랑 같은 분의 단위로 젠이 된다고 합니다. 만약에 열 시가 아니고 가스트로드가 열 시 삼 분에 떴다 그러면은 마요나 참파, 갈드 이 순으로 해서 삼 분, 삼 분, 삼 분, 삼 분 단위에 젠이 된다고 합니다. 과연 이게 사실인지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은 님로드가 떠 있고요. 드레이크가 떠 있습니다. 마담도 떠 있네요. 지금 이 표랑 똑같이 떠 있죠? 님로드, 마담, 드레이크. 자, 다음 가스트로드가 젠 될 때가 몇 분인지를 체크를 하면 요 뒤에 있는 것들도 예측을 할 수가 있다, 그런 말입니다. 자, 지금 여섯 시 삼십일 분에 이제 마요가 떴거든요. 그러면 다른 몹들도 이제 일 분에 맞춰가지고 뜬단 말이고, 가로드는 이제 멍이 된 겁니다. 자, 마요가 여섯 시 삼십일 분, 다른 것들도 이제 일 분 단위로 이제 일의 자리 숫자리가 일 분 단위로 젠이 된다는 말이고요. 그럼 다음은 이제 참파하트가 뜨겠죠. 이렇게 한번 기다려 볼게요. 자, 현재 시간 일곱 시 일 분이고 참파하트가 젠이 됐습니다. 자, 두 번째 표 계획대로 됐죠. 자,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제 십 분 뒤에 일곱 시 십일 분에 갈드가 젠될 겁니다. 자, 지금 일곱 시 십일 분에 갈드가 또 떴죠. 그럼 다음에는 이제 모리티아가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또 삼십일 분이고요. 모리티아가 삼십일 분에 젠이 됐습니다. 네, 딱 들어맞고 있죠. 네, 지금 어, 열두 시 이십일 분인데 지금 이 뒤에 있는 것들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곱 시 사십일 분에 드레이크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여덟 시 십일 분에 슬래셔 나왔습니다. 다음 삼십일 분에 맥캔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 카르디시인데, 네, 카르디시는 멍입니다. 그러면은 현재 이 시간에서 플러스 한 다음에 다음 턴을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아홉 시 삼십일 분에 자, 오르크스 나왔죠? 네, 네크로스랑 거인은 자, 도감이 없어가지고 멘트가 안 뜬 것 같습니다. 자, 쿠여도 자, 도감이 없고요. 네, 라머시도 제가 없어가지고 자, 쿠르토 지나갔고, 자, 하그마, 네, 사십일 분에 하그마 떴습니다. 네, 도감이 제가 몇 개 없는 게 있어가지고 하여튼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순서는 똑같이 유지됩니다. 제 멍타임은 있을 수가 있으나 순서는 유지가 되고 처음 떴는 그 보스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분의 자리 숫자가 똑같이 일정한 거 보셨죠? 자, 이거를 그 사스가님이 거의 한 달 넘도록 지켜보고 본인이 계속 연구를 이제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드신 거거든요. 예, 오늘 잠깐 운으로 맞아떨어진 게 아니고, 네, 제가 이걸 미리 작성을 보여드렸잖아요. 네, 여기 맞춰서 이제 보스들이 젠 되기 때문에 이제 점검 끝나고 나서 마냥 또 보스가 언제 뜨지 이게 기다리지 마시고, 자, 이거를 참고하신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첫 번째만 또 이렇게 뜨지 두 번째부터는 이 텀을 안 뜹니다. 네, 두 번째부터는 이제 원래대로 하던 대로 뜨기 때문에 점검 끝난 오전에 처음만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점 또 확인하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